지난 구월부터 시작한 용인 테크노밸리 입주 희망업체 청약 접수 결과 칠십칠 개 업체가 삼십팔만여 제곱미터, 총 공급 면적의 칠십오 점 삼 퍼센트를 신청했고 산업시설 용지는 공급 면적의 백십삼 점 이 퍼센트 초과 신청했습니다. 시는 이달 입주기업과 주식회사 경기 용인테크노밸리 삼 자 간 입주 협약을 체결하고 십이월 말까지 희망 면적을 반영한 산업단지 계획을 고시할 방침입니다. 또 십이월에는 산업단지 실시계획 인가 승인 등 행정 절차를 거치고 내년 유월 토지 보상에 착수합니다. 용인시와 주식회사 한화도시개발, 주식회사 한화건설이 민간 합동개발 방식으로 이천십팔 년 말까지 처인구 이동면 덕성리 일원에 조성할 용인 테크노밸리. 조성이 완료되면 팔천구백억 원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와 만여 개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며 용인시 산업전략 거점으로 수도권 남부지역 산업벨트를 구축할 전망입니다.